해봐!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다친다, 다친다. 건우야. 업어치기 한다 생각하고 해봐. 업어치기! 업어치기! 어, 다쳐, 다쳐. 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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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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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괜찮아. 괜찮아. 무거워. 무거워. 어? 아빠가 해볼까? 아빠 나오게 찍어, 이렇게. 아빠 나와?
응.
보여줄게.
응.
잡아가지고. 한번 더 해. 업어치기. 맞지?
응.
됐어.
뭐야?
어, 엄마 친구.
누구?
야, 김건우. 니 진짜 유명하다.
건우 엄마 친구 아니야?
맞아. 그러니까 네가 광안리 왔는데 밤에 갑자기 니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서 알고 봤더니 엄마 친구였어. 야, 할아버지 멋있다.
누구?
할아버지 맨발로 멋있다. 와. 와.
맨발로 다녀서 집에 갈 수 있어?
아, 추워. 할아버지가 멋있는 거야. 멋있지? 건우도 해볼래? 맨발. <laughs> 맛있나? 이제 집에 갈까?
네. 초자.